먹음직스럽게 썰어서 찌개고기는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 넣어야 먹음직스러워. 이게 우리나라 국내산. 왜냐면 김치찌개 이런 거 수입을 잘못해놓으면 큰일 나. 잡내 나고 냄새 나서 못 먹어. 그래서 국내산은 필히 써. 청양고추 조그만 거 할래 4개. 청양고추는 넣으면은 얼큰한 게 국물이 더 이렇게 시원하게 느껴져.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은 고춧가루만 넣으면 되고. 대파는 옥수수로. 자, 찌개 하면 또 두부가 또 빠질 수가 없지. 고춧가루를 3티스푼, 를 이렇게 한 스푼 정도. 불을 세게 해가지고 달달 볶아. 기름 넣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고춧가루가 이렇게 뿌리면서 이렇게 빨개져. 기름에 묻으면서 빨개지게, 국물도 빨개지고. 양파도 먼저 넣고, 양파 반 개. 달달 볶다가 김치를, 김장김치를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잘라. 먹기 좋게.
이제 500ml. 자, 이제 한 스푼 끓었으니까 한 2, 3분 끓었거든? 그럼 여기다 이제 물을 또 한 500ml 더 넣어요. 이렇게 이제 국물도 떠먹고 하게 국물이 좀 있어야지. 여기다가 매실 2스푼, 물엿 1스푼, 국간장 1스푼, 설탕 티스푼으로 2개, 마늘 1큰술, 청양고추 좀 넣고 고춧가루 티스푼으로 하나 더. 한 10분 끓었으니까 두부. 자, 간을 좀 볼까? 약간 싱거우니까 소금 좀 한 스푼 넣을게. 티스푼으로 이렇게 한 스푼. 아니, 맛있게 끓고 있네. 아주 그냥 빨간 게 아까 처음에 고추기름을 냈잖아. 고기를 달달 볶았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빨갛게 국물이 빨갛게 올라와. 고기도 좋고. 아우, 딱 맞아. 칼칼한 게 아주 그냥 청양고추도 아주 시원하네. 자, 한 그릇 해서 먹어봅시다. 아까 고기도 많이 넣었는데 고기 다 어디로 갔어. 자, 먹어보자. 맛이 어떤가.